아니, 아니스의 청량한 스파클링 레몬? 아니, 니케 나왔다며. 그 나 집 근처에 지에스가 없어가지고 아직 못, 못했는데 그거 나 리뷰 한번 할까? 니케 음료? 바코드 찍을 때 소리 난다고요? 그럼 나 자살할 거야. 그러면 나 잠만 그러면 나 자살할 거야. 나 그러면은 나 그러면 조금 울지도 몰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내가 당당하게 들고 가가지고 아 여기 계산이요 이렇게 했는데 딱 삑 찍었는데 소리 난다고? 그러니까 막 지휘관님 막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? 와 그러면 그 순간 그 순간 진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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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계산해 주세요. 어, 이러고 도망가 도망가야 되잖아.
알바가 지휘관이시구나.
아 근데 너무 공개 고르신데? 어, 아, 나 그래서 힘든데?